보니까 여기 출연료 모아가지고 성형외과를 가야 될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너무 잘생기셨네. 자, 오늘 그 도솔산 전정문화제에 와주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네, 네. 네, 오늘 이렇게 먼 길을 왔는데 네, 굉장히 분위기가 좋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네, 오늘 또 공연 끝까지 재밌게 즐겼으면 합니다.
네, 아유, 고맙습니다. 자, 그 타이틀곡이었죠.
네네.
네, 그 어떤 내용이 조금 더 쉽게 좀 설명해 주실래요?
네, 제 이번 앨범 이성과 감성 앨범이 나왔는데 네, 거기에 이제 맞게 타이틀곡이 이제 머리와 심장이 싸우다라는 제목이 아세요?
네.
정말 아세요? 네, <laughs> 그래서 제 이번 앨범을 잘 가장 대변해 줄 수 있는 앨범의 타이틀곡을 이제 선정해서 네, 머리와 심장이 싸우다 이 곡이 나왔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네, 아우, 개인적으로 궁금한데, 이성하고 이제 그 감성이 싸우면 보통 이제 주로 우리 에반 씨 같은 경우는 누가 이겨요?
네네. 네. 그러니까 저도 아직 싸우는 중이라서 네, 그래서 이제 머리와 심장이 싸우다라는 곡이 나왔고 네, 이제 앞으로 누가 이기게 되면 또 거기에 관련된 곡이 나올 것 같네요.
<laughs> 싸우는 중이세요? 네. 네. 그래요. 사실 근데 이 도솔산은요, 우리 예전에 우리 해병대 분들 전우분들께서 지켜주셨어요.
네. 아, 예.
사실 그 이성적으로 생각했었으면 이길 수 없는 곳인데 감성적으로 대한민국 해병대로서 물러설 수 없다 그래서 이 도솔산을 지켜내셨습니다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 전정 문화제까지 뭐 12회까지 맞이했거든요.
아, 네. 아,
네, 또 그런 기분도 좀 있습니다.
아, 네, 정말 우선 이제 축하를 드리고 또 시기를 맞이하신 거, 네, 그리고 또 그런 분들이 이렇게 저희가 또 이렇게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거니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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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깜짝 놀란 게 벌써 데뷔 10년 차가 넘으셨어요?
아니요, 저는 2007년도에 이제 남자도 어쩔 수 없다는 곡으로 이제 3년 차 들어가고 있는데, 예, 그치요.
솔로 가수는. <laughs> 아, 클릭비 시세를 지으시려고 <laughs> 그러세요.
<laughs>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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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그렇지 않은데, 네, 이제 신인 같은 마음으로 네, 항상 열심히 해보자.
네. 아, 예전에 이제 클릭비의 그런 기억보다도 이제는 에반으로만 지금 그 상을 받고 싶어 하신 것 같으세요. 근데 그 그룹 할 때랑 솔로 할 때랑 혹시 차이점이 있으세요?
네. 차이점이 있다면 이제 그룹이라는 것은 이제 개개인 멤버들의 이제 장점을 모아서 그룹의 색깔을 이제 만드는 것이고, 또 이제 솔로는 이제 제가 여기서 이 무대에서 작은 행동을 하나하나 하더라도 다 이제 저잖아요, 에반.
예. 예. 그렇죠.
그래서 좀 더 무대를 즐길 수 있는 장점도 있고, 또 좀 부담이 되는 단점도 있고.
그렇죠. 그러니까 잘하면은 칭찬도 혼자 받고, 못하면 욕도 혼자 먹고, <laughs> 그리고 페이도 혼자 그렇게 좀 낫죠?
네?
좀 나시죠? 옛날 혼자 하는 게.
아, 그런 거, 예, 네.
자, 우리 에반 씨 노래 한 곡 더 청해 드릴까요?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청해 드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아, 네, 좋네요.
이번에 들려드릴 곡 메아리라는 곡인데 제 후속곡이에요.
예. 네.
근데 이 곡을 부를 때 제 노래 제목이 메아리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같이 메아리를 이렇게 불러주셔야 돼요. 제가 연습을 한번 해보자면 나 오늘만은 켈리 바로 켈리 쫓아주시면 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나 오늘만은 켈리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 네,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 크게 해주셔야 된다고요. 네. 이거 메아리가 아니잖아요. 나 오늘만은 켈리 이렇게 해도 안 되고요. 이따가 제대로 해주실 거죠? <laughs> 네.
자, 우리 에반 씨의 노래 메아리 뜨거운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 켈리 잘하세요.